구약성경의 역대하 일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의 육백오십육 페이지 역대하 일 장 말씀입니다. 현관에 오실 때 알콜 갖다 놓을 테니까 여러분 예배 오실 때 싹 씻고 오세요. 혹시나 또 전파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또 어, 뭐 마스크가 뭐 어디나 다 동이 났다고 그러죠. 혹 여유가 계신 분은 교회에다가 비치해 놓으시면 또 교회 같이 쓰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역대하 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앞뒤 옆 사람 살피시면서 반가운 인사 나누십니다. 반갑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투자에 관심이 많습니다. 가진 돈을 가지고 수익성이 있는 곳에 투자해서 더 많은 이익을 남기고자 하는 것인데, 우리가 투자를 생각할 때 꼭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투자에 관심이 많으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지고 계신 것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모든 능력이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날 많은 것을 투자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온 땅과 온 세상을 감찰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감찰하신다는 말은 찾고 계신다 하는 것인데, 누구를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시느냐면 자신의 능력을 베푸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자신의 능력을 투자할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방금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의하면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투자의 목적과 사람의 투자의 목적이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투자의 목적은 돈을 더 부풀리기 위해서 투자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투자의 목적은 그 투자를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이 투자의 목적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능력을 나누어줘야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더 찬란하게 드러날 수 있을까? 그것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은 투자자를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를 살펴볼 텐데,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이 투자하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정말 많이 밀어주시고 투자하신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한 사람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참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 말은 다윗에게 정말 많은 투자를 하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투자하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하게 알고 인정하고 고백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역대하 일 장 말씀을 읽었잖아요. 옆으로 눈을 한번 돌려보시죠. 한 장 앞으로 가셔서 역대상 이십구 장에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많은 건축의 예물을 드리면서 했던 고백이 나오는데, 역대상 이십구 장 옆으로만 그냥 보시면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이죠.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됩니다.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그랬어요. 방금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했느냐면 그 고백의 핵심 내용이 끝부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온 천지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한 고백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분명히 알았고 분명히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엄청난 건축의 예물을 드릴 때에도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조금 여러분 아래로 내려가셔서 이 역대상 이십구 장입니다. 지금 이십구 장에 조금만 더 내려가시면 십육 절에 보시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이다. 주의 것이니이다. 지금 다윗이 막대한 건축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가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면, 하나님, 이거 전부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 것을 제가 하나님께 되돌려 드릴 뿐입니다. 라고 하면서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많은 복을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투자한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고 그걸 인정하며 고백할 줄 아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투자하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당연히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지요. 예를 들어 여러분, 시간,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시간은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면 나에게 있는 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뭘 통해서 고백을 하느냐면 주일 성수를 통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일요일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시간입니다. 그 일주일 중에서 첫 시간 첫날인 주일을 우리들이 마음대로 함부로 손대지 않고 그 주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지요.
때문에 성경은 여러분 주일의 오락을 금하고 있습니다. 주일을 여러분 마음대로 쓰지 마세요. 그건 정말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백으로 일주일의 첫날 주일만큼은 내 마음대로 손대지 않는 겁니다. 주일은 예배드리는 날이고 성도들과 교제하는 날이고 성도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날이고 그리고 안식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토요일과 붙여서 연휴의 개념으로 놀러 다니는 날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주셨는데 그 시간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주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시간만 투자하신 것이 아니라 물질도 투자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물질 역시 전부 하나님의 투자하신 겁니다. 우리는 나에게 있는 물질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을 뭘 통해서 하느냐면 십일조 헌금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고 십분의 구는 내 것이라고 하는 의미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전부 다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의미를 상징적으로 십분의 일을 떼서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상징적으로 십분의 일을 떼서 드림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 기본적인 고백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맡기실 리가 없는 거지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재능도 주셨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있는 재능, 그건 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그 모든 재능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뭘 통해서 고백을 하느냐면 봉사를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고 나의 이웃들이 있는 이 교회에 내가 아무런 대가 없이 나의 재능을 드리고 그 재능을 가지고 교회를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 재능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저 주신 것임을 내가 고백하는 거지요. 그리고 그것이 확대가 돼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에게 섬김의 손길로 뻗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사실 봉사도 기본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뭐 작은 일 하나라도 봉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바라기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천이십 년 새해에 온전한 주일 성수, 온전한 십일조 생활, 그리고 봉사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투자하신 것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하나님의 것이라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더 큰 우리를 향한 인정하심, 그 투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많이 또한 투자하시느냐면 방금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할 줄 아는 자에게 허락하신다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는 하나님이 투자하신 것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잘 사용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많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나오는데 솔로몬이 하나님께 뭘 구하냐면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역사에 전무한 지혜를 선물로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이유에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봐야 합니다. 솔로몬이 왜 지혜를 구했나 하는 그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시죠. 역대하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왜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는지가 그 이유가 나오는데 십 절입니다. 주는 시작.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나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이렇게 나와요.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는데 뭐 때문에 구하고 있느냐면 자기 때문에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백성을 내가 다스려야 하는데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백성들 때문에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맡기셨는데 이 백성들을 지혜롭게 판결해주고 이 백성들을 잘 이끌어 가려면 나에게 하나님 지혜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맡겨주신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저에게 하나님 꼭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구했어요. 이제 하나님의 마음에 이게 딱 맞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엄청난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 다음 절이 이렇게 나오지요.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 말씀 또 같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솔로몬 왕이 너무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는 목적과 지혜를 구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에 전무한 지혜를 주셨고, 그리고 구하지 아니한 부와 재물과 영광도 덤으로 주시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게 뭔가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고 솔로몬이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어디에 집중하고 계시느냐면 왜? 라고 하는데 집중을 하고 계십니다. 왜 내가 너에게 투자해야 되나? 왜 내가 너에게 그것을 더 줘야 하는데? 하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유와 목적에 있다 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구하면 하나님이 제일 먼저 뭘 물으시느냐면 왜 그런데? 하고 물으신다는 겁니다. 왜 내가 너에게 돈을 더 투자해야 되는데? 왜 내가 너에게 돈을 더 줘야 하는데? 하나님은 이것부터 물으신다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돈을 투자하면 너 그거 어디다 쓸 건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최후의 관심사입니다. 그랬을 때 솔로몬은 왜 하는 그 질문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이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확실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왜가 하나님 마음에 딱 맞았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의 약점이 뭐냐면 왜가 없거나 잘못되었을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나에게 있는 질병을 고침을 받고 건강을 회복해야 합니까? 우리가 보통 질병에 걸리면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느냐면 하나님 이 병 고쳐주세요. 건강 회복시켜주세요 하는데 하나님은 왜가 중요합니다. 왜 내가 너에게 건강을 회복시켜줘야 되고 왜 내가 너의 생명을 연장시켜줘야 하는지 하나님은 그걸 대단히 궁금해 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어떤 식으로 구하느냐면 그냥 이유 따지지도 마시고 묻지도 마시고 그냥 주세요. 그게 대개 우리들의 요구사항이라는 거지요. 제 삶이 그냥 더 편안해지고 아프니까 그냥 회복시켜 주세요. 풍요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목적으로 저도 남들 보란 듯이 쓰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한 목적으로 구할 때가 참 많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투자하실 수가 없는 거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쓰는 곳에 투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건 여러분 우리 인생, 우리 인간들도 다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투자자라면 여러분 마음에 맞게 잘 사용하는 그런 곳에, 탄탄한 기업에 투자하고 싶지, 불안한 기업, 돈을 잘못 쓰는 기업, 재정 운영을 잘못하는 기업, 그런 데다가 누가 투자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여러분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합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돈이 필요한지, 왜 내 자식이 이번에 그곳에 합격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멀 때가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이 아닐 때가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곳에는 더 이상 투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쓸 줄 아는 자를 찾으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께 무작정 그냥 하나님 새해에는 작년과는 차원이 다른 복을 주십시오 라고 복을 구하기 전에 먼저 뭘 준비해야 되느냐면 왜를 준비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그 복을 주셔야 되는지, 그 복을 받았을 때 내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곳이 그게 어딜까? 그 왜를 준비해. 하나, 왜 하나님이 나에게 그걸 꼭 허락하셔야만 될지에 대한 그 왜를 준비하지 않고서 그냥 무작정 하나님께 건강의 복 주십시오, 물질의 복을 주십시오, 더 큰 재능의 복을 주십시오, 지혜의 복을 주십시오, 무작정 구해서는 응답받기가 참 어렵다 하는 거지요. 바라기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하나님 허락하신 것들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목적으로 또한 구하셔서 하나님의 더 큰 투자, 하나님이 정말 기쁨으로 허락하신 그러한 응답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투자법을 보면 하나님의 투자법에는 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많이 투자하지 않으신다는 거지요. 항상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건 처음에는 조금만 줘보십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만 줘보신다는 거지요. 그 작은 것을 먼저 줘보고 그 작은 자리, 작은 물질, 작은 건강, 그걸 줘보고 하나님은 그걸 어떻게 쓰나 먼저 보십니다.
어, 다윗이 그랬죠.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처음부터 왕의 자리를 허락하신 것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맡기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맡긴 것 양무리였습니다. 양떼였습니다. 하나님이 작은 것을 한번 맡겨보는 겁니다. 그 양떼들을 어떻게 이 다윗이 잘 치고 관리하는지 그걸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무엘서를 통해서 소년 다윗이 얼마나 이 양떼를 충성스럽게 관리하고 양떼를 잘 치는지, 사자가 나타날 때, 곰이 나타날 때 그 양떼들을 잡아먹으려 덤벼들면 다윗이 목숨을 걸고 싸워서 양떼들을 잘 지켜냅니다. 그리고 늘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면서 그 양떼들에게 꼴을 먹이고 살을 찌우고 그 양떼들을 잘 보호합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양떼들 자리에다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기시는 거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물질, 재능, 하나님이 맡겨 나에게 맡기신 직분, 자리, 또 봉사의 자리 하나라도 그게 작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가만히 지켜보신다는 거지요. 내가 준 그 자리 어떻게 제가 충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는지 하나님은 그걸 잘 지켜보셨다가 그걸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충성을 다해서 잘 사용하면 하나님은 더 큰 것을 허락하시고 그것을 또 잘 감당하면 하나님은 더 큰 것을 또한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건 여러분 마음속에 꼭 새기셔서 나에게 작은 것 맡겨진 것 있거들랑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그런 충성된 자로 올 한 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또 투자하시고 허락하시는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에게 허락하십니다. 아, 이게 아까 살펴봤던 하나님의 투자하시는 최종의 목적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투자는 부풀리기 위한 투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투자했을 때 하나님은 그 뭔가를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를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누구에게 많이 투자하시느냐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줄 아는 자를 찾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뭘 통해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느냐면 대표적인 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와 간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게 뭐냐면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모든 은혜에 대해서 내가 주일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거지요.
지난 한 주간 하나님 나에게 건강 주셨고 나에게 시간 주셨고 나에게 물질 주셔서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뜻대로 내가 이렇게 살다가 왔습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표 기도를 들어보면 오늘도 대표 기도자가 기도했잖아요. 대표 기도의 내용 가운데 회개의 내용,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제일 큰 비, 내용이 뭐냐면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저희가 부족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진실하게 신실하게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복을 주신 것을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린 것, 그게 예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헌금도 그런 개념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개념이지요. 그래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줄 아는 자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것조차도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무슨 벌 받고 얻어 터질까 봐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해서 그래서 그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후자의 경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솔로몬이 하나님께 많은 투자를 받았던 이유는 솔로몬은 정말 예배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저 사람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예배자다 라고 하는 사람이 몇 사람 나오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항상, 솔로몬 그러면 항상 자주 따라다니는 내용이 그 뭐냐면 일천번제잖아요. 일천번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일천번제를 드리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역대하 일 장 우리가 오 절 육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우리가 칠 절부터 읽었잖아요. 오 절 육 절 말씀 보십니다. 옛적에 시작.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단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씀 보면 천 마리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천 번제라 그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 한 번의 번제입니다. 단 하나의 번제도 쉽지 않은데 솔로몬은 지금 일천 번제, 일천 개의 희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 얼마나 솔로몬이 예배의 사람인지, 예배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줄 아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에게 전폭적으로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느냐면 진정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 드리기를 즐겨하는 자에게, 예배를 사모하는 자에게, 그리고 정말 전심으로 예배드리는 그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지금 투자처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역대하 십육 장 말씀처럼 지금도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하나님 능력 베푸실 자를, 능력을 투자하실 자를 찾고 계십니다. 저는 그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들기를 원합니다. 저는 바라기는 하나님의 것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할 줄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그걸 잘 사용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참 예배자로 여러분들이 서심으로 말미암아 작년보다 새해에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에 믿고 더 많은 기쁨으로 허락하시는, 그 투자하시는 그 역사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기업 위에 충만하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의 주